보플 7화 리액션을 하겠습니다. 아니, 아까 학교에서 자습 시간에 보플 라이브 하길래 잠깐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김건우 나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는데 오라버니가 나오시더니 갑자기 사족보행을 하시고 하울링을 하셔서 너무 당황스러웠고, 어머나, 저게 뭐야? 아니, 아까 너무 덥고 힘들어서 살짝 더위 먹은 것 같았는데 지금 오한이 되거든요?
어디지? 형, 뭘 찾고 있는 거예요? 예, 당연히 스타 크리에이터님들이죠. 둘, 셋. 저희는 스타 크리에이터님들의 마음을 찾으러 다니는 스타 탐험대입니다.
더위 먹으면 오한 되나?
누나들의 마음을 찾으러 달려갈 탐험대 닌자 쌤입니다.
누나들의 마음에만 들어보신 게 아니에요, 지금.
예쁘게 봐주세요. 지금 널 찾아
안경 잘 어울리시네.
센이 아니라 뭐 약한이야, 약한. 겁먹으면 안 돼. 네. 너무 뭔가 마음이 좋지 않아.
둘이 뭐예요? 울지 마. 뭐예요?
왜냐면 제가 그 기분을 너무 잘 알기 때문에 별로 막 그렇게 신경 쓸 거 없어요.
우진씨 호감이네.
내가 도와주고 어떻게든 만들어줄 거니까.
아니, 이거 뭐냐고. 쑨헝위 살짝 불안정? 불안정하다는 거 취소. 아유, 큰일 났네. 5명 지금 투표하는 것도 힘든데 강우진도 좀 마음에 들어.
10살 차이인데 싸우는 게 너의 의견을 깨줄게, 형을.
<laughs> 내 말이
근데 널 하고 디스전 느낌으로.
안 빠르잖아.
야, 형은 자꾸 디스전으로.
오.
형, 그러면 만들어 놓으면 형, 그러면 저 말 먼저 말할게요.
말 좀 끊지 마.
저 말 먼저 말할게요.
아, 아니야, 이러면 안 돼.
내가 뭐 꼰대야?
네.
너 의견을 존중해주잖아. 막 그렇게
아, 이런 거 하지 마.
근데 이게 팀 미션이긴 하지만 한 명은 떨어지고 한 명은 살아남는 거죠.
아, 난 모르겠다. 오.
오.
야. 예, so cool. 아니, 동규씨 잘생겼다니까?
부터 안무를 그냥 저한테 그냥 다 맡겨주시고 앞부분에 디벨롭에 조금 이게 막 그냥 어쨌든 안무의 흐름의 방향이 있어서도 한 사람이 주도하는 게 맞고
아, 그러지 마. 어? 그럼 다 동규 족뱅이 시키는 거야?
그게 맞는 것 같아. 이렇게 추면은 뭐 동규 앞이라서 좀 미안하지만 너가 뺏길 것 같아.
Oh my god.
댄스 포지션에 와 있는 사람이 아닌 것 같아 지금.
준서 사토 살짝 러브라인이었는데.
리더로서 사토가 좀 더 팀에 집중할 수 있게 얘기를 좀 따끔하게 한 것 같아요.
근데 틀린 말은 안 하심.
동규에 만나는 게 진짜 저한테 인생에서 큰 기회라고 생각해요. 근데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제 모든 걸
아, 동규씨 못 보내, 나. Oh my god. 저거 중대에서 봤는데. 뭐야, 방금?
아, 근데 진짜 섹시하시다.
그거
이거를 저번 주에 내줬으면은 최후의 생존자가 안 됐겠죠.
왜냐면 저 순위도 너무 약간 거의 꼴등이라서 이렇게 나오면은 그림이 너무 약간
쉐수은. 아, 쉐수은 화내지 마. 솔직히 유미키도 힘들지. 아, 근데 화 안 내네. 화 안 내고 위로해주네. 이 리즈하오잖아.
저는 좀 놀랐어요. 시작. 제대로 준비해가지고 각자 한 명씩 진짜 잘하고 팀원들이 다 올라가게 만들자.
아, 그냥 마음이 안 좋다. 타츠키 귀엽다. 야. 후아넌 코가 진짜 예쁜 듯. 아니, 이거 언제 안 귀여운데. 이거 안경 언제 안 귀여워. 어머나 어머나.
잘생긴 장미 장한음입니다.
인정합니다. 아니, 쌩얼이 훨씬 잘생겼네.
여기 아직 아예 안 되는 잘 이건 진짜 오늘 안에 외워야 된다.
아, 장한음 어떡하냐.
이건 진짜 오늘 안에 외워야 된다. 느낌이었는데
그래, 할 말 해야 돼. 이거 뭐야? 아, 가방.
오늘 이제 참아지지
아, 귀여워.
쭉.
잠옷 뭐야?
혹시 그러면 지금 킬링 파트가 재현인데 태조로 바꿔야 될까라는 생각이 지금 들어가지고 내가 리더면은 태조로 바꿀 것 같긴 해.
아, 근데 성원씨 진짜 뭔가 질문하는 거 모범 학생 같은.
일단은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지현이가 계속 좀 했으면 좋겠어. 지현이가 계속 좀 했으면 좋겠어.
뭐야, 왜 그래.
저희 혼자 이렇게 봤을 때 할 수 있을 것 같고.
아, 너무 착하다. 야, 잘한다. 아, 김태조가 너무 잘하는데? 아, 잘 지냈다. 오, 아. 어떡해. 어씨, 뭐야.
이거 너무 나올만해 진짜. 누군가가 저를 안아주는 느낌.
아니, 그 정도 아닌데 반복 편집 완전 파네. 근데 김시환 톤이 너무 좋아. 우와. 은근 낮을 것 같은데?
의욕이 떨어지는 건 당연한 거지.
솔직히 이리오 너무 잘했는데.
오늘만 봤을 때는
아우씨, 단체 하울링 하잖아. 앤팀이세요?
모합을 할게. 이렇게.
네.
아, 쌩얼이 너무 잘생겼어. 진짜 연습 벌레시네. 아, 여기 팀원들 너무 좋다.
댄스 그냥 커버 댄스랑 크게 다르지 않아. 내가 뭘 보여줘야 되는지를
이래서 갑자기 늑대 된 건가? 늑대는 확실히 커버 댄스가 아니긴 해. 늑대 싫다고는 했지만 사실 너무 기대됨, 진짜.
할까 하고 싶은 거 정말
아, 치워. 풀지도 않는 거. 아, 잠만. 아, 큰일 났다. 판저이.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오늘 리액션이 별로 없었으니까 제가 방청 신청할 때 쓴 그 뭐니 그걸 읽어볼게요. 제가 김건우를 응원한 이유는 너무 잘생겼어요. 제가 바르게 생긴 사람을 좋아하는데 김건우는 정말 이목구비 하나하나가 바르게 생겼고 애기 고행이 같은 눈이랑 웃을 때 입꼬리 올라가는 거 정말 참을 수 없습니다. 저 진짜로 못 참겠어요. 말도 똑부러지게 하고 정말 제가 좋아하는 요소를 다 때려박아서 살짝 두렵기도 합니다. 이러다가 김건우가 너무 좋아져서 김건우가 무슨 짓을 하든 무조건적인 지지를 하는 미친 사람이 될까봐 두려워요. 그리고 집에서 보플을 볼 때 화면에 김건우가 잡히기만 해도 진짜 소리를 지르고 싶어요. 제가 김건우한테서 제일 좋아하는 부분은 바로 쌩얼인데요. 쌩얼이 너무 청초하고 살짝 아련미가 있습니다. 완전 수려해요. 그리고 저 집에서 김건우 보면서 소리 못 지르는 거 방청 가서 무조건 다 풀고 와야겠어요. 살짝 방청 가서 실물 보고 너무 잘생겨서 넋나가서 아무것도 못할까봐 조금 걱정되지만 금방 정신 차리고 열심히 리액션 하겠습니다.